안녕하세요.
그래서
네, 태국어와 태국 관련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Woo & Bong의 기봉입니다.
우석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까요?
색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색깔이 태국어로 C라고 합니다.
C, 네, 사성 내려갔다 올라가는 소리인데 발음을 잘 하셔야 되는 게 그냥 내려가는 소리면 C 하면은 숫자 4라서 오늘은 C 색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C, 네, C. 태국에서는 각 요일을 상징하는 색깔이 있다고 하는데요. 각 요일이 어떤 색깔을 나타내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는 못 외워요.
왜 그렇게 쳐다봐?
저는
월요일이 노란색, 화요일이 분홍색, 수요일이 초록색, 그리고 목요일이 주황색, 금요일이 하늘색, 토요일이 보라색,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요일이 빨간색입니다.
잘 외운다. 저는 근데 이거 몰랐어요.
어떻게 모를 수 있지?
<laughs> 한 번도 태국에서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한 사람이 없었어. 아무튼 각 요일별로 그런 색깔을 나타내는데 그 색깔들이 상징하는 게 뭐죠? 왜 월요일은 노란색이고,
기원이라고 해야 되나? 이건 점성학에서 온 건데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도 똑같잖아요. 일요일은 태양, 해일자 쓰니까 마찬가지로 월요일은 달, 화요일은 불이지만 뭐 화성, 수성, 목성, 금성, 토성 이렇게 행성의 개념으로 요일을 접근을 하는데 태국 사람들은 각 행성별로 상징하는 색깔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각 요일에 상징하는 색깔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월요일은 달, 요일 나타낸 색깔이 점성학이랑도 관련이 있다고 하셨는데, 관련이 있다고 했잖아요.
했지.
네. 그래서 태국 사람들이 이제 점을 보면은 꼭 무슨 요일날 태어났냐.
기봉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태국에서 점을 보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 점 보러 간 적 있었잖아 그때.
아, 그래서, 맞다, 맞다.
그래서 그때 기억나는 게 뭐 우리나라에서도 점 보러 가면은 뭐 생년월일, 뭐 일시, 시간 이런 거 그런 거 확인해서 봐주시는 곳들도 많은데 태국도 마찬가지로
태어난 시간. 혹시나 태국 가실 일 있으면은 통역사 하나 끼고 태국에 점 보러 안 가세요. 꼭 요일 알아서 가셔야 되고요. 네.
시간도 알아셔야 되고
네. 태국의 왕관을 상징하는 색깔이 노란색입니다.
먼저 왕 그런 태국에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얼마 전에 이제 돌아가신 푸미폰 국왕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푸미폰 국왕은 현 왕조의 9대 왕이셨어요. 라마까오. 그래서 지금 왕조가 라따나꼬신이라는 왕조인데 라따나꼬신의 9대 왕이셨고 아들이 왕이 되셔서 그분이 이제 10대 와치라롱건이라는 이름을 가지신 그분이 지금 10대 왕이신데 두 분 다 월요일에 태어나셨어요. 월요일이 상징하는 색깔이 노란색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그 왕을 상징하는 색깔이 그 노란색이 된 겁니다. 그래서 아까 기봉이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뭐 길거리라던가 곳곳에 걸려있는 노란색 깃발들이 그래서 노란색 깃발이 걸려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마 9세, 그러니까 푸미폰 국왕이 건강이 안 좋아지셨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온 국민들이 왕의 건강과 안녕을 빌면서 기원하면서 또 노란색 옷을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입었다고 합니다.
태국에 좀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 사건인데, 외신에서는 뭐 레드 셔츠와 옐로우 셔츠의 갈등, 태국어로는สีเหลือง과 สีแดง 갈등이 굉장히 태국에서 굉장히 큰 문제였고, 그때도 이제 색깔이라는 게 굉장히 상징적인 역할을 합니다.
2006년에 탁신 정부에 반대하는 쿠데타가 일어나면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했었죠. 그때 공항도 점거하고
나라가 마비될 정도로, 그쵸?
입출국이 다 마비될 정도로 큰 사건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시댕이라고 하는 탁신 정부를 옹호하는 측은 이제 그 빨간색이 국민을 상징한다고 하죠.
그렇지.
태국에서.
국민을 상징하는 색깔이죠.
네.
태국 국기를 보시면 빨간색이 들어가 있잖아요. 남색, 흰색, 빨간색이 섞여 있는 국기인데 그 중에 빨간색이 국민을 상징하는 색깔이거든요. 우리가 국민을 상징하는 세력들이다. 그러면서 동시에 좀 빨간색이 가진 그런 좀 강렬한 그런 저항의 이미지? 그런 거를 좀 나타내기 위해서 빨간색을 본인들을 상징하는 색깔로 가져온 거고, 반대로 이제 노란색, 옐로우 셔츠들은 본인들이 국가를 지키고 왕실을 수호하는 세력이란 이미지를 가져오면서 레드셔츠에게는 너희는 왕실을 부정하는 세력이다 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옐로우 셔츠를 이제 본인들을 상징하는 색깔로 가져온 것입니다.
태국에서 색깔이 어떤 걸 상징하는지 짧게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저희가 태국과 관련된 재밌는 정보, 태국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